안녕하세요, 앙슈입니다. 오늘 영상은 백구 오일 교환과 뒷범퍼 탈거 영상입니다. 뒷범퍼 탈거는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나중에 벨트 tensioner 교환을 위한 연습인데요. 벨트 tensioner 작업할 때 공간 확보를 위해 엔진 캐리어까지 분리해서 작업해 볼 계획이고, 엔진 캐리어를 분리하려면 범퍼와 소음기까지 탈거해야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실제로 벨트 tensioner 작업은 범퍼와 소음기 탈거 없이 가능한 작업이지만 저는 좀 더 공간을 확보하고 작업해보고 싶어서입니다. 그리고 배기를 분리할 때 촉매와 그 뒤쪽 배기를 고정하는 너트들은 대부분 부식이 심해 제대로 탈거가 안되는 경우가 많아서 대부분 스터드와 같이 교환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날 교체할 티타늄 볼트 너트를 준비해 갔는데요. 작업하면서 볼트 길이를 대어보니 총 6개의 고정 부위 중 2곳만 준비해간 볼트 길이가 맞고 나머지는 안 맞아서 소음기 분리는 못해보고 범퍼 분리까지만 진행해 보았습니다. 백구는 올해 바빠서 신경을 많이 못 썼는데도 크게 문제없이 잘 운행해 왔고요. 그래서 나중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좀 더 예방정비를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원래 올해 하려고 했던 작업 중 점화 코일 플러그 교환이 있었는데 요즘은 딱히 실화 코드가 보이지 않고 있어서 뒤로 미루고 있습니다. 그보다 냉각수랑 PDK 기어 오일을 한 번쯤 바꿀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주행거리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마지막 교환이 2019년도입니다. 엔진오일 교환은 자주 올렸던지라 스피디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쉘 힐릭스 울트라 5W40을 사용했습니다. 이전에 사용한 지크와 크게 다른 점은 못 느끼겠지만 아이들 시에 엔진이 조금 안정된 느낌이랄까요? 하지만 인과관계는 전혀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오일 교환 주기를 6개월에서 1년으로 바꿔볼까 합니다. 이번 오일 교환하면서 6개월간의 주행거리는 800km 정도로 너무 짧았고 1년 주행거리도 충분히 짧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오일 교환 중에 샘플을 채취해서 블랙스톤 랩이라는 곳에 성분 분석을 보내보았습니다. 한국에도 이런 서비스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미국 유튜브를 통해서 알게 되었고 해외 배송을 해야 되긴 하지만 생각보다 비싼 편은 아니어서 시도해보기로 했습니다. 홈페이지를 통해 샘플을 신청하면 이렇게 용기를 무료로 보내주고요. 오일 교환하면서 샘플링 한 다음 미국으로 보내면 금방 분석 결과를 메일로 보내줍니다. 오일 교환 때마다 해보고 두 번째 결과가 나오면 공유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분석 비용은 일반이 $35, 전염기가 값까지 분석하면 $45, 여기에 미국으로의 배송비가 추가됩니다.
오일이 drain 되는 동안 머플러 고정 너트를 탈거해 보았습니다. 지금 시도하고 있는 너트가 유일하게 교환이 가능했던 부분이고요. 이전에 스터드가 부러졌었는지 일반 볼트로 교환되어 있어서 교환하기도 쉬웠습니다. 나머지는 준비해간 티타늄 볼트 길이가 부족해서 너트 탈거를 시도하다 그만두었습니다. 이게 준비해온 티타늄 볼트 너트입니다. 파트 다이어그램에 M8 규격 30mm로 나와 있어서 구매했는데 지금은 40mm 길이로 다시 주문해 놓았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했습니다. 엔진오일 drain 볼트는 6개월 전 엔진오일 교환 시에 신품으로 바꿔놓았는데요. 그 사이에 직구할 일이 있어서 LN Engineering사의 자석 drain 볼트를 같이 구입해 둔 게 있어서 이번에 장착해 주었습니다. 체결 토크는 26Nm라고 써져 있습니다. 오일 교환은 완료했고 이제 범퍼 탈거로 넘어가겠습니다. 범퍼 분리는 생각보다 심플합니다. 일단 tail light는 분리를 해주어야 하는데 톡스 볼트 2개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원래 조수석 쪽 고정 볼트 하나는 누락되어 있었는데 이날 범퍼 아래쪽을 살펴보던 중에 비슷한 볼트 하나가 방열판이랑 범퍼 사이에 끼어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없었던 tail light 고정 볼트인 겁니다. 아마 누군가 조립하는 과정에서 범퍼와 차체 사이로 떨어뜨렸었는데 찾지 않고 그냥 두었나 봅니다. 이거 하나만으로 기분이 아주 좋았습니다. 범퍼 탈거는 양쪽 wheel house에 10mm 나사, 범퍼 하단으로 8mm 나사가 있고요. T30 나사 4개가 머플러 팁 양쪽으로 있습니다. 상부는 엔진룸 쪽에 T30 나사 4개와 tail lamp 안쪽으로 플라스틱 리벳이 1개씩 있습니다. Tail lamp를 고정하고 있는 나사 2개를 분리합니다.
Tail lamp 커넥터가 있는데 다른 영상들에서 손으로 잘 분리하는데 저는 일자 드라이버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앞쪽은 차체에 걸쳐 있는 형태로 따로 나사로 고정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Tail lamp 끝부분에 범퍼를 고정하고 있는 플라스틱 리벳이 있는데요. 원래는 T30 공구로 풀 수 있는 형태의 리벳인데 이 운전석 쪽은 순정 리벳이 아닌 십자 나사 모양 리벳이었습니다. 게다가 십자 모양이 뭉개져서 잘 돌아가지도 않았고요. 결국 일자 드라이버로 리벳 안쪽을 바깥으로 밀어주어서 분리했습니다. 휠아치 위쪽으로 10mm 나사 하나가 있는데 저는 자가정비소에서 차를 들어놓은 상태로 공구 진입에 문제가 없었지만 차를 바닥에 내려놓은 상태라면 들어갈 수 있는 공구가 제한될 수도 있겠습니다. 반대쪽 tail lamp도 동일하게 작업해주고요. 조수석 쪽은 순정 플라스틱 리벳이 있었습니다. 엔진룸 쪽 범퍼 고정 나사 4개를 풀어줍니다. 그리고 범퍼 아래쪽으로 8mm 나사 2개, 그리고 위쪽으로 동일한 T30 나사 4개를 풀어주면 범퍼를 분리할 준비가 끝납니다. 이렇게 위쪽 차체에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 주었는데요. 다른 영상들을 보고 따라 해본 거고 실제로 해보니 이쪽은 차체에 부딪힐 일은 잘 없어 보였습니다. 그보다 범퍼를 분리하고 바닥에 놓아야 하기 때문에 범퍼 아래쪽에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범퍼 탈거는 먼저 양옆 끝부분을 바깥쪽으로 빼주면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전체적으로 뒤로 당겨주면 바로 범퍼가 탈거됩니다. 이때 뒤쪽 번호판 등이랑 파킹 센서가 연결된 커넥터를 분리해야 하는데 저는 여기도 일자 드라이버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차량에 따라 후방 카메라 선이 있을 수 있습니다.
범퍼를 탈거한 안쪽 모습입니다. 머플러 쪽이 전부 방열판으로 덮여 있고요. 저는 여기서 방열판과 crash bar까지 분리해 보았습니다. 여기 이 배선이 제 경우는 후방 카메라 선이었습니다. 옆쪽 방열판은 화면에 보이는 10mm 나사들을 풀어주면 분리할 수 있습니다. 먼지가 많이 쌓이고 지저분해서 압축공기로 한번 쓱 청소해 주었습니다. Crash bar를 고정하고 있는 볼트 2개만 풀어주면 연결된 방열판까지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 뒤쪽 소음기와 엔진 뒷부분이 보입니다. 여기서 소음기까지 분리하면 엔진 뒷부분으로 접근성이 좋아지죠. 하지만 배기 연결 부분들이 많이 부식이 돼서 이것부터 해결해야 배기를 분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rash bar는 다시 장착을 해주고요. 다음은 사이드 방열판을 한번 분리해봅니다. 이쪽은 분리해도 별건 없어서 바로 다시 장착합니다. 이 사이드 방열판을 고정하고 있는 플라스틱 프레임에 범퍼 옆쪽이 끼워 들어가는 곳이 있어서 여기가 너무 벌어지거나 타이트하지도 않게 장착해야 할 것 같습니다. 범퍼를 다시 장착해줍니다. 아까 분리했던 커넥터들을 잊지 않고 다시 연결해줍니다.
고정나사들을 모두 다시 장착하고요. 조여주기 전에 엔진 보넷 라인과 잘 맞았는지 확인도 해보았습니다. 테일라이트를 설치하면 작업이 마무리됩니다. 일단 오늘 작업은 이 정도인데요. 오늘 완료하지 못한 촉매 플랜지 쪽의 볼트너트 교환을 앞으로 진행할 거고요. 그 작업이 완료되면 tensioner 쇼크 교환도 진행 계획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